가수 이찬원이 신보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공개했습니다. 이찬원은 13일 공식 SNS를 통해 오는 20일 발매될 첫 정규 앨범 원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공개했습니다.
나는 사나이, 경상도 사나이.
공개된 하이라이트 메들리에는 타이틀곡 풍등을 비롯해 사나이 청춘, 건배, 바람 같은 사람, 트위스트 고고, 밥 한번 먹자, 오내 연사, 나와 함께 가시렵니까, 망원동 브루스, 좋아 좋아 등 앨범 전곡의 하이라이트가 담겼습니다.
언제라도 내게 어깨를 내주며 힘을 내자.
리드미컬한 리듬이 인상적인 사나이 청춘을 비롯해 아티스트 이찬원의 색깔이 돋보이는 건배, 레트로 무드가 돋보이는 바람 같은 사람, 한번 들어도 계속 흥얼거리게 만드는 중독성의 트위스트 고고,
타올랐던 순간은 꺼지고
연인 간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풍등이라는 소재를 통해 드라마틱하게 표현한 타이틀곡 풍등에서는 성숙한 감정의 표현과 섬세한 강세의 표현으로 한층 더 완숙해진 이찬원의 보컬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움 남기고 떠난 사람아.
짧은 순간 공개됐음에도 듣는 이로 하여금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을 느끼는 듯한 깊은 감동과 전율을 선사했습니다.
바람이 불고 햇살이 좋은 바다로 가볼까.
앞서 이찬원은 첫 정규 앨범 발매 소식과 함께 귀공자 비주얼이 담긴 다양한 컨셉 포토를 비롯해 프리뷰 클립을 공개하면서 컴백 예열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살고 못 사는 게 답이 있더냐. 하루하루가 선물인 것을.
더 아름답고 완벽한 노래를 만들기 위한 이찬원의 고민과 노력 역시 돋보이는 하이라이트 메들리 공개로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첫 정규 앨범 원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복사꽃 피어나는 달콤한 날에 사랑으로 다가온 당신.
특히 온의 언사는 이찬원의 자작곡으로 알려진 만큼 공개된 하이라이트만으로도 팬들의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나와 함께 가시렵니까? 꽃이 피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접한 팬들은 꿀 떨어지는 보이스다, 대박 예감, 명품 보이스 정말 기대된다, 황금 목소리 온의 언사, 기절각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거리를 터벅터벅 걷고 있네.
이찬원의 첫 정규 앨범 원은 오는 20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됩니다.
힘들어도 웃어, 마음 아파도 웃어, 당신 덕분에.